아, 성우가 여기서 제발 양악했으면 좋겠다.
<laughs> 야, 오늘 상대 막 잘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다 구력이 있으셔서 되게 노련하네 다들.
네, 구력 있는 느낌이라.
그리고 내가 걱정했던 게 그거거든.
네.
원래 40, 50대쯤 되시는 분들이랑 하면 몸 터치하는 순간 돌아야 돼.
네. 다치죠. 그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래 실제로 나도 많이 해봤어.
네.
그래서 거기서 하기 싫었지 나.
<laughs> 아, 형 쪽이 그거였었어요? 아저씨였어요?
나 뭐 여기저기서 했었거든.
아. 오, 나이스.
근데 이제 거기서 나는 이제 볼을 잘 이쁘게 차는 편은 아니니까 몸을 부딪혀야 되는데 부딪힐 때마다 뭐 이래가지고 아 이거 좀 잘 안 맞는구나 이러고
<laughs> 아저씨 진짜 뼈 부러졌어. <laughs> 직관 어땠어요?
아주 재밌었어.
<laughs> 양악 당하던데.
근데 재밌었어. 브라질 축구력 보는 거.
아이, 좋다.
잘하셔, 잘하셔.
근데 위협적인 게 없었어요, 오늘 생각보다.
아니 나는 위협적이라니까 이거 좀만 잘못하면은 그리고 상대가 좀만 정확하게 했어도 우리 한 두세 골 먹힌 거였어.
먹히는 거긴 한데.
내 뒷방으로만 얼마나 뚫렸는데.
근데 형 달리기가 많이 빨라졌던데요? 이제 안 밀리던데요? 나이스. D D D D D D 봐도 돼, D 봐도 돼.
슛! 아니 이거 너무 이런 거.
아이, 좋다.
난 이런 거 싫어.
성우 형, 성우 형. 아, 나이스 잘 떴다.
좋아 좋아!
어, 나이스. 이거 따야 된다, 따야 된다.
여유 여유 뒤봐 뒤봐 뒤봐.
아, 이거 혼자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 good. 용엽이 형! 좋다, 좋다. 와, 정석이 드리블 좋고. 나이스! 까베!
오이? 아 좋았다. 아유, 민혁이 뭐야? 민혁이 원래 MVP네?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풀질이야. 아이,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와, 성우야 등딱 좋고.
슛!
와! 까베!
아!
까베, 까베!
안돼 안돼 막 하지 마.
아, 나이스. 3-3 3-3 맨마킹 해야 돼.
돌아.
어, 나이스 마무리.
아이씨.
네, 형 오늘은 상대가 근데 압박 빡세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우리도 못하면서.
뒷땅 기다린 거예요?
형 잘한다니까 또.
아, 나이스 캡. 와, 민영이 형 진짜 좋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45.
뭔데?
혼자 혼자 혼자야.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공 봐, 공 봐! 공 봐야지.
<laughs> 공 걸렸다.
대구 좋았어.
네.
지금 나다시 했어.
혼자해 혼자해. 나이스. 아, 저런 마무리가 있어야 되는데.
갈 거야, 갈 거야.
신발 신고 있어요. 아이, 아우. 맨마킹만 맨마킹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저게 손 쓰는 거구나. 아이, good shot! 어이! 와! <laughs> 어! 지렸다. 와. 나이스! 밀어! 아, 너무 셌다.
아이?
아이고! 네.
19번이 누구지?
태구 형이요. 됐다. 됐다. 아이, 좋고. 아이, 까비.
아이 뭐하냐?
<laughs>
아.
아이!
족구하네.
까비.
그치 좋았어. 그치 그래. 더 뒤로 가. 2분 더.
아, 어렵다. 위치가 어렵다. 아이, 나이스 킥.
아이 좋아. 나가면 들어가.
아이고.
아,
아이, 나이스.
이거 다음에 들어가. 다음에.
누구누구 교체야?
저 들어가고 일단.
3명 교체인 거요?
아마 형. 어, 나 맞지? 누구랑인지 몰라.
저랑 현빈이 촬영이.
아이, 좋다. 아이, 좋다. 와, 전환 좋. 아이, good.
오.
너 뭐야, 어디야 이거 안 되냐?
오.
아, 너 근데 확실히 진짜 많이 안 뛰어. 알지? 방금 약간 화낸 거 너 정태구 박정환이야.
근데 저는 여기서 공격 나가던 입장에서 뺏겨봐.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back to back 막 정해주는 거 해야 되는데.
아이, 까비.
Referee!
지금 13분이에요, 13분.
너무 빨리 왔는데? 얘들아 자리 잘 잡아. 지금 어수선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그냥 쌤백 봐, 쌤백 봐. 야 자리 확실히 잡아.
아이, 나이스. 어이.
안 다치게 좋아, 잘하고 있어. 용엽 주고 성우랑 2대1 한번 하자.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그렇지.
깔끔하다, 깔끔해. 사이드! 혼자, 혼자 해!
엉덩이 저기 그 욕망, 그지?
아씨. 아니, 슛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욕망 가득. 하다가 지금 놨어.
아니, 쟤랑 현빈이랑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러면 난 우리 팀이 스턴 걸린다니까?
아.
김원훈처럼 할래 말래.
<laughs>
찰래 말래.
동택이 쌤백이야?
준호랑 동택이랑 바꾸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근데 준호가 지금 윙백 좋으니까 그냥 냅둬 보는 거야.
근데 그것도 맞긴 하지. 빠따 좋네. 뛰는 거.
어이, 좋다. 아이고, 긴가?
너무 멀리서 패스한다.
거의 무너졌다. 후두도 맞고 지금.
아, 근데 성우가 있으니까 그래도 이 빵빵이 좋네.
그럼 아 용엽이 이제 빠떼가 이제
아, 저렇게 빨리 수술하고 한 2년 쉬어야 돼.
뼈 조각 때문에 안 돼.
소녀 나. 난 현빈이랑 정환이 빵빵.
아 이거 좋아. 민이 아 민이 나랑 옆에 좋은데? 고민 듀오 좋은데.
거민이요.
아 좋아! 민영이도 엄청 뛰어.
왔다, 왔다.
그러니까.
어이, 와!
오이 축신이야?
야!
저 새끼 뭐야?
축시도 축시.
와.
깡태.
야, 매드 무비.
오늘 풀틈 막 먹겠네.
야, 어디 곳이야? 아, 지기네.
아, 두 골이야, 두 골. 멀티다, 멀티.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날렵하지?
이게 두 골이야? 아, 그러네.
네, 멀티골이야, 멀티골.
두 골에 지금 2어시 아니야? 1어시?
헤딩 어시.
친.
그거 준호에 올리지 않았어요?
아니 그거 말고 준 거.
그 한번 네, 머리로 땡겨주고.
야, 민영이 쳤다.
근데 상태가 뭔가 좀 분위기가 이제 많이 망가졌어.
기동이가 개 떨어졌어.
어, 이거 좋다 뒷땅. 아, 마무리 안 됐다.
완전 뛰어. 아, 찬영이 저런 거 개허술. 아, 찬영 good!
나이스!
어, 빠르다. 어이. 아이고 너 지났어.
아, 죽는다고?
아이고, 어, 잡았나? 어, 잡았다.
저렇게 하면 뛰면 너무 힘들어요.
아, 이거 속도 살려서 공을 끄는 법을 모르겠어.
그러지 마.
아,
아, 정환이 저기도 아까 한 번 더 쳐서 그랬지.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안 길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진짜 길어. 그러니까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내가 그랬다. 캥거루처럼 이렇게 짧게 짧게 쳐야 된다니까?
아, 그걸 못 하겠어요.
새끼손가락으로. 아, 그걸 못하겠어? 그 연습을 해야지, 연습을.
네.
좋다. 까비.
어우, 패션 축구 선수야.
누구야?
여기, 오른쪽이.
<laughs> 어이.
어우, 얼굴 맞았는데?
어이. 귀엽다.
근데 서부랑 민이 조금 잘해. 좀 못해. 하자야, 조금 하자야.
미드 이쪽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한 명이 저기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쉬워.
어, 좋다.
떨고. 어이, 잘 잡아.
아, 잘 잡았고.
그래서 내가 계속 안 불어주니까 나한테 띵떠가 확 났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 영입한테 얘기해줘야 되는데.
왜 몰려?
아까 없다 아닌데 내가 한번 불어줬거든.
아,
상대가 존나 억울해하길래.
그러니까 용엽이 형 계속 아니 옥사 아니었는데.
너무 억울해.
어, 나이스. 어이.
근데 옥사가 잘 안 보여, 나도.
아니 근데 저 사람은 저쪽만 보잖아요. 이쪽이 안 보이잖아. 자기가 라인 잘 맞췄다 생각하면은 그렇게 돼요. 저도 그렇게 되니까. 라인 맞춰놔도 조금만 뒤돌면 또 라인 깨져 있거든요.
맞긴 해.
내가 제일 어수선해.
아이, nice. Man marking 풀렸어요. 아이고. 어이, 나이스.
아, good!
어이.
그렇지.
요즘 그렇게 쉽게 쉽게 좋아.
아이고, 빼겠다. 아이고, <laughs>
물리면서
어, 뭐야.
나이스.
심판분 때문에 가려갖고 뺏은 게 안 보여.
어.
어이, 까비.
아!
<laughs>
최고도 저 신경 쓴다는 거야. 아, 애견남이에요, 뭐야. 지금 정태우 골 넣고
어, 나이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슬슬 이기고 있으니까 지도 하나 넣고 싶거든.
싶다고 최성우 많이 넣어서. 팽팽하지 않아졌거든.
나가지 말라고 지랄하지. 그러니까 짜증나지. 조금만 써보자.
민영이가 째끼고 째끼고 진짜 그런 걸 좋아하니까 저 사람.
또 보고 싶은 거야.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등딱 좋다.
저런 게.
2대1, 2대1!
아, 경택 나이스.
나이스! 야, 열렸다!
에레바 에레바. 노옵사 노옵사 플레이.
해결해!
헛다리 치고?
왼발.
이게 안 해.
왼발. 와! 아, 못 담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못 봤다.
무기력해진
저 기분 뭔지 알아.
뛰어도 어차피 먹힌다 그 약간 그 느낌?
다행이네, 정택이 센터백도. 근데 이거 우리도 잘하는 팀 만나면은 이 라인 맞추다가 존나 어수선할 것 같은데. 그래도 간만에 연휴 중에 축구 한번 하고 가네.
상대가 못하는 것 같지 않은데 왜 그러지?
아니, 한두
섞여 있어, 섞여 있어.
한두 명에.
명이 너무 좀 그래.
그 한두 명 때문에 공간이 죽는 것 같아요. 그쪽 공간 아예 못 써서.
너무 기동성이
좀 안 뛰는 것 같기도 하고 상대가.
어, 아이고, 아이고.
잡아드려, 잡아드려!
저것도 윙백 약간 올라와서 받아줘야 돼.
발밑이 너무
어이.
아까 근데 수비가
근데 다 스턴 맞았는데요.
왜 나한테 막 파울 물었고
<laughs> 복귀는 안 하는데.
뒤에서도 파울이냐고
아니라고 했는데 뭘
아이, 좋다.
어이.
축신, 축신.
길었다.
오!
해결해, 해결해, 해결해!
영엽이야! ZD!
방금 거 좀 잘 쳤다.
<laughs>
와, 민영이 형 오늘
사마씨. <laughs> 사마씨.
아,
민영이 오늘 일찍 시작해서 좋은 거야.
시현이 축구력을 뺐어. 시현이는 왜 가? 아니, 한때 유망주 시절 있잖아. 유승우 시절.
<laughs>
딱 전역했을 때 그때 아니에요?
야, 제일 좋았던 것도 휴가 나왔을 때가 제일 좋아.
아, 내가 그때 못 봤어. 그때 내 골인가 넣었다 또 시간이.
사당에서 시절에서 내 골 넣었거든. 그게 제일 빙이었어.
민영이가 요새 잘하네.
아니, 애초에 기본이 돼 있는 애야. 시현이랑은 태부터 달라. 기본기가 있어.
아, 그게 있잖아.
아이.
그리고 또 열정, 투지.
아이고.
아, 씹새끼.
<laughs>
설렁설렁 하는 게 좋아. 귀여워 죽겠어.
용엽! 나이스.
요!
안 다치게.
아이 까비.
민영이 슛!
아이고 이거 봤어야 되는데.
원투가 원투가!
아니야, 아니야, nice try.
<laughs>
Nice try.
이거 억바 아니에요, 억바? <laughs>
그거.
태구는 축구는 진짜 좋아해.
나 엎어야죠.
그지?
왔다! 용엽! 용엽! Good!
그렇지!
뒤돌아 있을 때 꺾어서 주는.
아이고. <laughs> 아니. <laughs>
어.
이게 뭐야?
아니, 왜 잡고 하면 되잖아.
까비 까비. 아니 그거 아니에요? 역크랑? 역발이랑?
아니야, 지금 왼발도 그래도 좀 잘 차네.
왼발로 때렸어?
네.
아니, 그니까, 야, 용엽아, 잡고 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왼발로 바로 주려다가.
용엽이 신났네 한 골 넣어서.
표정 밝은 거 보소. 골맛 오랜만에 봐가지고.
오랜만에 하는
라인 타봐 라인!
여기 뭐야?
뭐야, 재준이 왜 여기 있어?
거기서 QW 좋아. 아, 까비.
재준이!
재준!
준준, 좋아.
Good. 용엽. 아 이거 붙었다.
아, 까비!
어이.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땅이다. <laughs>
나이스! 잘 봤다.
오버 아니야?
아니에요. 45!
왼발 이거 봐.
때려.
됐다.
마무리. 아 이거 너무 멍청했다.
아, 뭐해!
왼발로 때리지.
쟤는 이제 장난해요, 형.
아, 진작에! 넣을 땐 넣어야지!
뛴다 뛴다.
한 명 한 명 맨마킹.
형은 두 골이지. 네. 아, 그럼 10골이네, 이제. 태구랑 한 골 차이다.
한 골 차이네.
오.
형, 저 총골 봤는데 저 은근 상위권인데?
조용히 조용히.
어 나이스 백준영. 와 좋다.
13골이.
나이스.
우리 심판 자기네 공이 보니까 오프사이드 판이 안 오네.
아저씨야.
오! 아!
엉덩이가 신났죠?
스톱 맞았다.
아니 오비였나 보다 근데.
아, 배웠어?
네, 줄었는데.
까비.
아, 그러니까 이런 건 오비 더 문제야.
일단 넣어야지.
오비 여도?
어.
<laughs>
아, 뭐해, 이 고릴라야!
어이구.
아이고.
오, 오.
아, 넣을 땐 넣어야 돼!
이러다 또 저희 못 먹으면 분위기 또
아, 맞아, 맞아.
분위기 넘어갔어.
이것도 얼토당토한 게
심쿵나봐.
맞아.
먹히잖아? 나 요즘
용엽이 형 라인! 용엽이 형 라인!
뭐라고요?
연습 안 해?
와, 진짜 든든하다.
사두리 마인드.
백준이 형!
재밌게 해.
어, 태구 좋아.
쉽게 쉽게 주고 가고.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아이고, 까비 까비. 아, 근데 이런 게 참 받기 애매한 것 같아, 윙어에서. <laughs> 내리기도 애매하고 뒷공간도 애매하고.
맞아.
땅 뛰어버려. 씨.
어, 밀어.
아이고. 아이고, 졌다.
어우, 투지 좋아.
어, 뼈조각. 스켈레톤. 상대편 제 의지 꺾였다. 안 뛰어. 표가 마커터에 있나? 교체인가? 아, 마커터인가 보다. 안 뛰어? 이거 끝났어.
아이고. 아이.
진수가 물어보지
거기?
아, 그라운드에서.
어우.
경택이! 그렇지!
나이스. 어이, 경태형 나이스.
바로 수비, 바로 수비.
2대1이다, 2대1. 왼쪽.
45.
아, 나이스. 잘 막았다. 와, 이거 필준 잘했다.
57번 약간 현빈 같은. 이게 날래. 수비도 날래잖아.
아이고. 아이, 겹쳤다.
아직 안 돼.
아우.
이러다 가뿐 당한다.
몇 분 남았어?
그 한 3분 남았어. 24분, 아, 24분이요.
아, 근데 오늘 그래도 두 쿼터 반이니까 되게 여유 있네. 근데 상대 우리 안 뛰어서 그래.
아니, 오늘 전술이 수비가 좀 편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상대가 못해서.
존나 무슨
상대 잘했으면 우리 이거 전술 수비 뒤져.
<laughs> 아, 뒷땅이라.
라인 못 맞춘 순간 끝나지.
어, 진짜.
아이! 아, 나이스 킥.
왕기가 은근 키퍼를 좀 해. 엉성한데 잘하는 그런 분위기.
아이, 그. <laughs> 말하는.
야, 이러면 안 돼!
어수선하다. 아, nice, nice.
진짜 분위기 확 가라앉는다. 여기서 넣어줘야 돼.
Nice!
Good!
아, 저
아이고, 태공이 느리다.
아, 67.
태구 형이랑 민현이 형이랑 약간 비슷해요, 뭔가.
어디까지 가? <laughs>
아니야, 근데 민현이가 더 빨라.
그 민영이 형 뭔가 우당탕탕해서 갖고 오던데, 공을.
이 체격이라 해야 되나?
어다.
어, 좋다. 잘 풀었다. 잘 풀었다. 아이고.
아, good! 너무 빠르게 찬 것 같아.
마지막에 마지막.
엄마?
막공, 막공!
그러니까 나도.
아, 개미.
아이고.
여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유, 여유.
형 마무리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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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마지막 공격.
찬영이 형 있어요?
길게 갈라고?
아이고.
예?
진호!
가운데 받아.
나이스.
유지가 써줘야지.
재준이!
오, 잘 돌았다.
와, 잘한다. 와, 잘해.
어이!
오, 축신이다. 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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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신 뚫어!
와, 저 가슴 빡 씨발.
와! 앉아, 안 밀려. 아!
호나우두 아니야, 호나우두?
근데 태구가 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
<laughs>
아, 이거 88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 88이 잘, 아, 몸 잘 쓰네, 88.
근데 저기까지 끌고 오는 것도
와, 저 새끼 뭐야.
어.
현민이 뭐야. 물건이네.
방금 나 손흥민 벌리전 보는 줄 알았네.
불타오르는데요?
아니, 좀 타라!
네, 피가 끓는데요?
불 좀 타, 씨. 어?
My turn.
혼자 여기서 넘어지지 말고.
My turn.
못 넣어도 되니까 그냥 계속 슛해.
알겠습니다.
우리 중거리 슛도 좀 늘리자. 난 그거 좋은 것 같아.
왔다.
오!
와.